안녕하세요 고소민 소프트입니다. 상단 메뉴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상단 메뉴 수정하려면요 처음에 대시보드로 가셔야 됩니다. 대시보드로 가셔서 어, 여기서 좌측 하단에 프로덕트 카테고리로 가요. 프로덕트 카테고리로 여기서 에드뉴 카테고리 에드뉴 카테고리를 해가지고. 어, 오렌지라고 해볼게요. 오렌지. 디스플레이 타입. 프로덕트. 어, 카테고리 스타일링. add new category. 그래서 오렌지. 방금 제가 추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커스터마이징에 가서 아이 p 어 a r a 에서 커스터마이징. 어어런스에서 커스터마이징. 어피어런스에서 커스터마이징으로 가서 메뉴, 에드 아이론 프로덕트. 메뉴, 어, 크리에이트 뉴 메뉴. 아뉴 메뉴 아니고 메인 메뉴 가서 에드 아이론 메뉴에서 에드 아이론 하신 다음에. 프로덕트에 있는 아 이건 프로덕트 product, 프로덕트가 나오는 거고 캐러그리 프로덕트 캐러그리로 가야 돼요. 프로덕트 캐러그리로 가서 프로덕트 어, 캐러그리로 가서 우리가 오렌지라고 써놨죠. 오렌지를 플러스합니다. 밑에 가서 오렌지가 붙잖아요. 여기 뭐 순서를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퍼블리스, 퍼블리시 하시고 퍼블리시 하시면 이게 오렌지라고 뜨죠? 예, 이렇게 하시면은 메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 순서도 바꿀 수가 있고 뭐 하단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 진 바로 밑에 오렌지라고 붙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